안녕하세요. 휴한의원 노원점 김헌 원장입니다. 투렛증후군은 틱장애 가운데 가장 심한 형태로 다양한 운동 및 음성 틱을 가지는 것을 특징으로 합니다. 투렛증후군의 유병률은 전체 인구의 일 퍼센트, 전체 아동의 삼 퍼센트로 조사되며 일반적으로 어른보다 소아청소년에게서 열 배 정도 높게 나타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. 틱증상을 경험한 아이들 가운데 삼 퍼센트 정도가 투렛증후군 판정을 받게 되는데요. 남아가 여아에 비해서 삼에서 사 배 정도 더 높게 발병합니다. 투렛증후군으로 진단되려면 여러가지 운동성 틱과 한 가지 또는 그 이상의 음성 틱이 질병 경과 중 일부 기간 동안 나타납니다. 틱 증상은 자주 악화와 완화를 반복하게 되고 두 가지 틱이 반드시 동시에 나타날 필요는 없으나 처음 틱이 나타난 시점으로부터 일 년 이상 지속되어야 합니다. 대개 칠 세 이전에 단순 운동 틱으로 시작하여 시간이 경과하면서 다양한 운동 및 음성 틱이 생기고 십에서 십이 세경에 가장 심해집니다. 틱 증상은 어느 정도 억제할 수 있으나 사회생활이나 학교생활에 심각한 지장을 초래합니다. 욕설을 하고 괴성을 지르고 하는 것이 특징적이라고는 하나 실제로는 약 십 퍼센트 정도에서만 볼 수 있습니다. 투렛증후군의 예후는 평생 지속되는 질환이기는 하나 일반적으로 예후에 결정적인 영향을 주는 것은 사춘기 동안의 증상이 얼마나 심한가에 달려 있습니다. 이상으로 투렛증후군의 발병 양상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